안녕하세요. 오늘은 클렌징 한번 해보겠습니다. 쿠션만 바른 상태입니다. 그래서 가볍게 데일리로 쓸 수 있는 클렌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 vip O2 클렌저로 이용을 할게요. 저희가 이제 이만큼 1차 클렌징 하실 때는 가볍게 클렌저 해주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여기 면 있잖아요. 안 보이는 면까지 클렌징을 잘 해주시면 되세요. 클렌징 되게 가볍고 경쾌하게 하시면 되십니다. 물론 눈썹을 그리시거나 아이 메이크업, 립 메이크업 하시면 2단계 전에 립 앤 아이 리무버로 눈과 입술을 지우시고 클렌징을 하시면 됩니다. 목까지 화장을 하시잖아요. 경계선까지 해서 그렇게 클렌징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물로 세안을 하시면 되세요. 이렇게 가볍게 물을 묻힌 해면을, 일회용 해면을 이용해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
안에서 바깥으로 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죠. 이렇게 해서 물로 한번 세안을 하고 오겠습니다.